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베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팅 노하우, 스포츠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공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축구 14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빌럼 II 틸비르 vs 헤라클레스 알멜로. 빌럼 II. 최근 5경기에서 3패 2무로 부진한 흐름이며 특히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한 실점이 반복되고 있다. 네이메헌전에서는 상대 자책골로 앞서갔으나 경기 막판 베우넥 DF의 퇴장으로 수적 열세를 겪으며 결국 동점을 허용했다. 전술적으로는 4-3-3을 기반으로 하지만 측면 밸런스와 마무리 능력이 모두 떨어지는 상태다. 보시 MF, 미르펠트 MF의 중원 수비 커버는 좋고 케어러 FW와 바에센 FW는 박스 안에서의 확실한 마무리가 부족하다. 수비진에서는 베우넥 DF, 티르판 DF, 시구르 게이르손 MF, 마티 DF까지 줄줄이 결장하며 조직력 회복은 기대하기 어렵다. 결장 정보 베우넥 DF, 티르판 DF, 시구르 게이르손 MF, 마티 DF. 헤라클레스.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지만 수비 구조의 불안이 계속되고 있다. 페예노르트전 1-4 완패는 공중볼 대응 실패와 측면 공간 노출이 반복된 결과다. 4-2-3-1 전형에서 쿠레노비치 FW의 연계가 차단되면 공격 템포가 느려지며 잠브렉 MF, 케르스마이커 MF의 압박도 실효성이 낮다. 풀백 로츠 DF, 베니타 DF의 오버래핑은 활발하지만 역습 대응이 늦다. 부상자도 많아 체스티치 DF, 브라윈 MF, 훅마 DF에 이어 라우르센 FW도 장기 이탈 상태며 셰퍼르만 MF의 퇴장 공백도 이번 경기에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 결장 정보 체스티치 DF, 브라윈 MF, 후그마 DF, 라우르센 FW, 셰퍼르만 MF. 결론. 양팀 모두 수비 불안과 결장 이슈가 겹치며 90분 동안 주도권을 유지할 역량은 떨어진다. 빌럼 II는 수비 중심 베운에게 부재로 후방 안정성이 무너졌고 헤라클레스는 수비진과 중원의 줄부상으로 전개력과 전술 일관성이 저하된 상태다. 전방 마무리 효율과 전개 속도 모두 낮은 두 팀의 대결은 지루한 무승부 양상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으며 득점 빈도도 높지 않을 전망이다. 배팅 제한. 일반 무승부. 핸디캡 -1.0 헤라클레스 승. 언더오버 2.5 언더. VFL 볼프스부르크 vs TSG 1899 호펜하임 중계. 볼프스부르크. 도르트문트전 0-4 패배와 프라이부르크전 0-1 패배는 단순한 결과 이상의 부진을 보여준다. 공격 전개에서 창의성은 실종됐고 중원 장악력은 붕괴 상태다. 아놀드 MF의 결장 이후 팀은 명확한 빌드업 루트를 잃었고 브랑크스 MF의 기동성만으로는 볼 연결이 어렵다. 다르다이 LW와 스코프 올센 RW 등 측면 자원들의 압박도 미진의 세컨볼 싸움에서 밀리는 장면이 반복된다. 포메이션은 3-5-2와 4-2-3-1 사이에서 정체성을 잃은 듯하며 최근 5경기 2골은 모두 세트피스나 리바운드에서 나온 점도 전개 패턴의 빈곤함을 보여준다.
특히 메을레 LB, 피셔 RB의 수비 불안은 상대에게 하프 스페이스를 내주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 결장 정보 밀러 GK, 스반베리 MF, 호제리오 DF, 보르나우 DF, 파레데스 MF, 아놀드 MF. 호펜하임. 묀헨글라트바흐전에서 4득점에도 불구하고 수비 실책으로 무승부에 그친 점이 팀의 현주소를 드러낸다. 크라마리치 FW, 훌로잭 LW, 빌터 RW의 전방 연계는 위협적이었고 비숍 MF의 전진 움직임은 이번 시즌 들어 가장 인상적인 공격 장면 중 하나였다. 하지만 중원에서 스타흐 MF, 카데라벡 DF의 커버 능력 저하는 상대에게 기회를 내주는 원인이 되고 있다. 수비 라인은 투레 DF 쪽이 약점으로 드러나며 바우만 GK, 카박 DF 등 핵심 수비 자원의 부재는 전체 구조를 흔들고 있다. 특히 골키퍼 교체는 수비진의 집중력을 저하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결장 정보 바우만 GK, 렌츠 DF, 베브 FW, 프레멜 MF, 사마세쿠 MF, 오장 카박 DF, 잔드리 DF. 결론. 볼프스부르크는 명확한 공격 루트 없이 빌드업이 단절된 상태로 중원 부재와 측면 불안이 두드러진다. 반면 호펜하임은 공격적으로는 위협적이지만 수비 조직력 붕괴로 인해 승리를 장담하기 어렵다. 두 팀 모두 결장자가 많고 전개와 마무리 단계에서 명확한 우위가 없어 승부는 접전이 될 가능성이 크다. 결정력보다는 실점 회피에 무게가 실릴 경기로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현실적이다. 배팅 제한. 일반 무승부. 핸디캡 -1.0 호펜하임 승. 언더오버 2.5 언더. AC 밀란 vs 볼로냐 FC. AC 밀란. AC 밀란은 직전 제노아전에서 후반 막판 연속골로 겨우 승리를 챙겼으나 경기 내내 전반적인 전개는 답답했다. 최근 인테르전과 우디네세전에서는 3-4-2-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점유율 축구가 빛났지만 아탈란타전처럼 라인 간격이 벌어질 경우 수비 안정감이 급격히 떨어진다. 로프터스 마이너스 치크 MF와 레인더르스 MF의 조합은 전개와 템포 조절에 강점이 있지만 수비 가담이 부족할 경우 뒷공간을 쉽게 내준다. 특히 테오 에르난데스 DF의 오버래핑은 위협적이지만 반대로 측면 수비 공백이 크다는 단점도 안고 있다. 레앙 FW를 비롯해 아브라함 FW, 소틸 FW, 포파나 MF 등 다수의 공격 자원이 결장하며 공격 옵션이 지나치게 제한된 상태다. 결장 정보 레앙 FW, 아브라함 FW, 소틸 FW, 포파나 MF, 본도 MF. 볼로냐. 볼로냐는 최근 5경기 1승 3으로 무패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나 실속은 부족한 모습이다. 직전 유벤투스전에서도 점유율은 우세했지만 마무리 능력 부족으로 무승부에 머물렀다. 프롤러 MF, 퍼거슨 MF의 중원 압박과 전환 능력은 여전히 건재하며 캄비아기 FW와 오르솔리니 FW는 폭넓은 움직임으로 좌우에서 공격을 주도한다. 딜링가 FW는 최근 들어 포스트 플레이와 마무리에서 성과를 보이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유효 슈팅 대비 득점률이 낮은 점은 숙제로 남아있다. 홀름 DF, 은도의 FW, 에스타니스 FW의 결장은 측면 수비와 공격 다양성 측면에서 제한 요소로 작용한다. 결장 정보 홀름 DF, 은도의 FW, 에스타니스 FW. 결론.
AC 밀란은 레앙 FW 없이 전방에서의 위협이 감소하고 중원과 후방 간 거리 관리에서도 흔들릴 수 있다. 볼로냐는 강한 중원 압박과 짜임새 있는 수비 구조로 밀란을 효과적으로 봉쇄할 수 있는 팀이며 수비 조직력에서 우위를 보인다. 하지만 결정력 부재와 공격 전개의 단조로움이 승기를 잡기엔 부족한 부분이다. 결국 두 팀 모두 마무리에서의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으며 치열한 중원 싸움 속 무득점 또는 저득점 무승부 흐름이 유력하다. 배팅 제한. 일반 무승부. 핸디캡 -1.0 볼로냐 승. 언더오버 2.5 언더. 코번트리 시티 vs 선덜랜드 AFC. 코번트리 시티. 코번트리는 직전 미들즈브러전에서 2-0 완승을 거두며 조직력과 전방 압박의 완성도를 입증했다. 라두니 MF의 멀티골과 사카모토 MF의 측면 크로스, 그리고 하이프레싱을 통한 주도권 장악은 경기의 흐름을 지배했다. 4-2-3-1 전형 아레아지 라이트 FW와 앨리스 심스 FW가 번갈아 투입되어 전방 침투와 압박을 병행하고 시프 MF- 그라임스 MF의 중원은 수비와 빌드업 모두 안정적이다. 수비는 키칭 DF, 토마스 DF, 비드웰 DF, 반 에익 DF로 고정되며 홈 경기에서의 밸런스가 강점이다. 부상자 이탈은 있지만 브랜든 토머스 마이너스 아산테 FW의 대체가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영향은 제한적이다. 결장 정보 도빈 GK, 토프 MF, 메이슨 마이너스 클락 FW, 바셋 FW. 선덜랜드. 선덜랜드는 최근 5연패로 하락세가 두드러지며 최근 퀸즈파크전에서도 유효 슈팅 6회에도 불구하고 무득점에 그쳤다. 공격의 고립 현상이 심화되고 있으며 마엔타 FW, 로버츠 MF의 연계는 벨링엄 MF-FMF의 미드필드 전진 연결 부족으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4-2-3-1 포메이션은 유지되나 전체 수비 라인의 간격 조율 문제로 인해 빠른 전환에 취약한 모습이다. 특히 댄 닐 MF의 체력 저하와 중원 공백은 경기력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알레세 DF, 포베다 FW, 허긴스 DF, 먼들 FW, 댄스 FW 등 주축들의 이탈은 로테이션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결장 정보 알레세 DF, 포베다 FW, 허긴스 DF, 먼들 FW, 단스 FW. 결론. 코번트리는 홈 경기에서 강한 조직력과 침투 패턴으로 상대를 몰아붙일 수 있는 반면 선덜랜드는 득점력 부진과 전술 정체, 대체 불가한 부상자 이탈로 인해 흐름 반전 가능성이 낮다. 특히 코번트리의 전방 압박은 선덜랜드의 미드필드 불안정성을 공략하기에 충분하며 실리적인 운영을 통해 리드를 지켜낼 가능성이 크다. 저득점 흐름 속에서도 코번트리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된다. 배팅 제한. 일반 코번트리 시티 승. 핸디캡 -1.0 무승부. 언더오버 2.5 언더. 라스팔마스 vs 라요 바예카노. 라스팔마스.
라스팔마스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를 기록하며 기복 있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아틀레티코전에서의 강한 압박과 중원 장악은 인상적이었으나 직전 발렌시아전에서는 자책골과 허술한 수비로 자멸했다. 4-2-3-1 포메이션에서 바이체티치 MF와 에수고 MF의 활동량은 활발하지만 풀백 전진 시 후방 커버 미흡과 알렉스 수아레스 DF의 대인 방어 불안은 반복적으로 드러나고 있다. 맥버니 FW는 공중볼 경합에서 위력을 발휘하지만 연계에서 아쉬움을 남기며 산드로 FW와 몰레로 MF의 이선 침투도 결정력이 부족하다. 스콧 맥케나 DF, 키리안 MF, 파비우 시우바 FW의 결장은 수비와 공격 양면에서 영향을 미친다. 결장 정보 스콧 맥케나 DF, 키리안 MF, 파비우 시우바 FW. 라요 바에카노. 라요는 최근 5경기 1승 1무 3패로 부진한 흐름이다. 특히 아틀레티코와 에스파뇰에게 각각 0-3, 0-4로 대패한 장면은 수비 불안의 상징처럼 남아있다. 직전 헤타페전에서는 상대 퇴장 이후에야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으며 경기 주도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뚜렷하다. 4-2-3-1 포메이션 기반으로 센터백 레주느 DF-아리다네 DF의 제공권은 나쁘지 않지만 측면 수비수 참바라 DF와 발리우 DF는 위치 선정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인다. 로페즈 MF, 팔라손 MF는 기술적이지만 피지컬 약점이 존재하며 알바로 가르시아 FW와 데 프루토스 FW는 공격의 폭발력이 떨어진다. 파테시스 MF, 무민 DF, 몬티 LMF, 은테카 FW의 결장은 전력 누수로 이어지고 있고 후반전 교체 옵션도 제한적이다. 결장 정보 파테시스 MF, 압둘 무민 DF, 조니 몬티 LMF, 랜디 은테카 FW. 결론. 라스팔마스는 중원 점유율과 압박 능력에서 앞서며 홈 경기에서의 우위를 활용할 가능성이 크다. 라요는 수비 조직력 약화와 후반전 체력 저하로 인해 밀리는 양상을 보일 수 있으며 공격의 창의성 부재 또한 발목을 잡을 전망이다. 결장자 상황과 후반 조합의 집중력 문제까지 고려하면 라스팔마스가 근소한 우위를 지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제안. 일반 라스팔마스 승. 핸디캡 -1.0 라스팔마스 승. 언더오버 2.5 언더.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 vs FC 멜버른 빅토리 FC. 웨스턴 시드니. 메카서전 3-1 승리는 브란텔로 MF의 전진 패스와 크라 FMF의 세컨볼 장악력, 보렐로 FW의 빠른 템포 전개가 빛났던 경기였다. 4-4-2 전형의 기반 위에서 게르스 바흐 DF, 클레르 DF의 오버래핑은 측면에서 위협을 만들고 사프스포드 FW- 보렐로 FW 투톱 조합은 공간 침투에 특화돼 있다. 크라 F와 밀라노비치 MF는 이선에서 유기적으로 움직이며 안정적인 후방 연결 고리 역할을 수행 중이다. 최근 5경기 무패, 3경기 연속 멀티 득점으로 흐름도 좋지만 정태욱 DF의 부상 이탈은 수비 안정성 측면에서 큰 손실이며 대체 자원 보네티 그 DF의 기동력 문제는 위험 요소다. 결장 정보 정태욱 DF. 멜버른 빅토리.
뉴캐슬 제츠전 1-1 무승부는 결과와 달리 안정적인 수비 운영과 조직력을 보여줬다. 마차의 MF, 벨루필레이 FW의 이선 연계와 풀백 인세라디 F, 보스 DF의 수비 가담으로 최근 5경기에서 단 2실점만 허용했다. 4-2-3-1 전형을 바탕으로 마차의 마이너스 티그 MF의 더블 볼란치는 중원에서 공격과 수비 전환에 안정감을 부여하고 있으며 베르고스 FW는 타깃형 역할을 수행하지만 결정력 저하가 우려된다. 피스코포 FW의 결장으로 측면 공격의 다양성이 떨어지고 있으며 랭거락치케이의 부재는 수비 라인의 전진 및 빌드업 안정성 저하로 이어진다. 결장 정보 피스코포 FW, 랭거락치케이. 결론. 웨스턴 시드니는 직선적인 공격 전개와 활발한 이선 움직임을 강점으로 하지만 수비 라인의 조직력은 정태욱의 이탈로 흔들릴 여지가 크다. 반면 멜버른은 안정적인 수비 전환과 점유율 관리 능력에서 앞서고 있으나 공격에서의 마무리는 기복이 심하다. 양팀 모두 최근 실점 억제에 중점을 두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 리스크 관리형 운영이 예상되며 결국 득점보다는 실점 방지에 집중한 신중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배팅 제한. 일반 무승부. 핸디캡 -1.0 멜버른 빅토리 승. 언더오버 2.5 언더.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